누나, 이거는 틀리는 사람이 없대. 하루 중 바늘이 일자로 되는 시간은?
세 시 사십오 분, 열두 시 삼십 분, 여섯 시. 답이 하나야?
답이 몇 갠데?
다.
땡!
왜? 세 시 사십오 분.
일자로 되는, 직선으로 되는.
그래! 세 시 사십오 분, 열두 시 삼십 분, 여섯 시. 어, 나 일자잖아.
<laughs> 이거는 틀린 사람이 없어. 맞춰야 돼.
그러니까 내가 지금 맞자, 맞추고 있잖아.
안 맞췄어. 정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
왜지? 봐봐, 생각을 해봐. 세 시 사십오 분.
세 시 사십오 분이 어떻게 직선이고 어떻게 일자야?
삼, 구, 일직선에 있잖아. 십이, 육, 육이 삼십 분 맞잖아. 아, 내가 지금 착각하나? 나 지금 헷갈리고 있어? 맞는데 여섯 시도 맞잖아. 열두 시 삼십 분 일자?
열두 시 삼십 분이 어떻게 일자야?
왜 아니지?
와.
봐봐, 십이, 육, 일자야.
어. 일자 아니지.
내가 뭘 좀 착각해?
심각하네. 일자는 하나밖에 없어.
아! 나 바보네. 나 미쳤네.